넘어가겠습니다.
아, 오, 굉장히 차분한 목소리.
와, 뭐야, 왜 그거?
지금 그게 할 말이에요? <laughs> 할 말이 없는 게 지금 할 말이에요? 혼나야겠어. 그러면 나랑 어? 얼굴로 가위바위보 해. 가위바. 얼굴로 왜 할 수 있잖아. 우리 콘텐츠 다 봤으면 얼굴로 가위바위보 하는 걸 다 알 텐데, 썸냐라면.
맞네.
<laughs> 즐거워하네. 너가 즐거우면 나도 즐거워. 뭐야? <laughs> 그러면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래, 그 톤, 내가 원하는 그 톤. 소울까지 올려봐요. 그러면은 없던 말도 막 다 나와. 그러다가 지금 마무리 하실게요. 소리까지 나왔어. 이제 우리 지나가야 돼.
넘어가실게요.
<laughs> 아니야.
맞아. 얘가 내 생각에. 아, 이 영상이 올리면 나 넘어가래.
안녕하세요. 네.
어디 한번 올려봐. 예성이.
마무리해주세요.
아, 쫄았어요?
저 세상, 응. 아, 날아올라 내가 세상 제일 밝게 표정 지은 그 무대 말이에요? 날아올라 때 저 얼마나 웃었는지 알아요? <laughs> 짠짠짜라다단따단.
아니죠. 근데 무서웠음.
그때 쫄으셨대요.
제가 사람 강아지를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사람이 말할 수가 있어.
<laughs>
어제
아,
내가 얘기했어. 그게 어제였나?
오, 되게 많이 보셨나 보다. 감동인데?
방송이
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어.
마무리하실게요.
Good. 고마워요, 오빠. 이제 넘어가야 된대요.
넘어가실게요.
어.
우정이 안녕. 안녕. 뭐라고? 아, 그래? 왜 그러지? 머리 묶어서 그런가?
알겠어. 알겠어, 사랑해. 나중에 봐.
응. 응. 뭔데? 응, 응. 아, 진짜? 과몰입하는 거야? 응.
응. 응. 응. 그러게. 그건 좀 다행인 것 같긴 하다. 맞아. 아휴, 맞아.
그랬어요?
이렇게라도 봐서 좋다.
기다리고 있었는데 안 올라오던데?
우정아, 나 근데 이제 가야 된대. 안녕.
내 비밀 편지야 말해?
안녕하세요.
To 가연에 썼어?
<laughs> 저 컨셉 좋아해요.
비밀 편지 말고. 아, 오케이.
마무리해주세요.
내가 오늘 찾아볼게. 나 못 봤어.
가야 된대요, 진짜.
뭘요?
수고하셨습니다.
To 가연에 썼다고?
아, 저 시크해요.
종료할게요.
알겠어요. To 가연 찾아볼게요. 아, 오케이. 찾아볼게요.
네.
No, no.
마무리해주세요.
That's no, no. 어?
고마워. 내가 오늘 꼭 찾아본다.
제가요?
약속. 사랑해. 내일 와.
내가 언제?
네. 그래서 오늘 읽고 내일 알려줄게.
완전. 근데 쟤는
안녕.
예쁘다는 말이 나오는
너무 귀여워요. 아, 다미 귀여워요. 제 눈엔 너무 귀엽답니다.
고마워요.
왜 이렇게 웃어요?
<laughs> 귀여워요. 맞아요.
멋진 척하고
아유.
아, 화난 거 아니고. 네, 넘어가실게요.
다리 보여요? 저는 며칠 전부터 다리 안 보이기 시작했어요.
마무리하실게요.
아, 오늘 한번 봐볼게요.
우리 맨날 커튼 치고 가시죠.
넘어가실게요. 안녕.
귀엽다.
안녕. 왜? 뭐를? 동언니? 맞아. 동언니 분홍머리 한 적 없다니까. 주황색이었어. 응.
안 먹었어요.
응. 아,
원래도 했는데 오늘 보여. 어이구 어이구.
아. 그랬던 것 같아요.
때문인가? 카메라 가까이 들어와.
아니야.
왜 웃을 때마다 카메라를 들어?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요. 거부할게요.
이야, 대박이다.
<laughs>
왜? 진짜.
괜찮아.
그런 말 하지 마.
뭐 그 정도 가지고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요.
나 이제 가.
<laughs>
마무리하실게요.
예.
마무리하실게요.
맞아.
넘어가실게요.
안녕.
안 울어. 다음에 또 봐.
그러면 이제 내가 다음 넘어가지.
안녕하세요.
내가 한번 확인해보지. 시연아, 귀여우면 안 돼요.
하고 있어.
<laughs> 아니, 그런 건 아닌데, 짜진 않았는데 이렇게 통해버렸네요.
저는 귀여운 건가요? 안녕하세요.
역시 팀워크.
나를 향한 마음.
왜요? 전 시크한 척 아닌데요. 치명적인 척인데요. 달라요. 달라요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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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땡.
잘생겼어요. 내 취향. 내가 그걸 다 오버했네.
<laughs> 인물이 달라요.
앞머리가
<laughs>
아, 진짜. 근데 저도
다음에 꼭 차이점을 찾아봐요.
네.
아, 그러네. 내일 포즈 한번 차이점 찾아봐요.
아닌데 힌트를 나중에 더 먹어요.
틀린 그림 찾기.
마무리하실게요.
안녕.
되게.